청소년기에는 충분한 경험을 통해 본인에게 맞는 진로를 찾는 게 중요하죠. 이번 진로박람회에는 총 14개의 중학교에서 3천여 명이 참가했는데요. 부스 현장에서 진로 체험 중인 학생들의 반응을 최영진 기자가 살펴봤습니다.
2013년 처음 시작된 마포 진로박람회는 청소년들이 직업인 멘토와의 만남을 통해 다양한 직업인의 삶과 가치를 배우고 공동체를 배우는 기회를 제공해 매년 청소년 참여 인원과 체험 부스 규모가 늘어나 지역사회와 함께하는 청소년 진로 축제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박홍섭 마포구청장은 지역자원과 연계해 각종 진로 체험을 제공하는 이번 박람회 개최로 청소년들이 진로에 대한 고민을 해결하고 자기 주도적으로 진로를 탐색하는 능력을 키울 수 있는 기회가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제가 장래희망이 없었는데 이곳에 와서 많은 체험을 하면서 무엇을 하고 싶은지 알게 되어 정말 좋습니다. 앞으로도 이런 체험을 많이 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아직 중학교 1학년이다 보니까 이제 뭐가 돼야 될지 이런 거 생각 아직 안 해본 친구들도 많거든요. 그런데 오늘 이렇게 100여 가지 넘는 체험 부스에서 각종 활동을 체험하고 직접 만들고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조금 좋은 시간을 가질 수 있을 것 같아서 되게 뿌듯하고 좋습니다.
이번 2016 진로박람회를 통해 청소년들의 진로에 대한 고민이 해소되길 기대합니다. 마포투데이 최영진입니다.